근데 진짜 수정 공급 방법도 이제 개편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너무 짜치고 너무 어렵기도 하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적절한 질문이었어요. 바로 무료 수정 얻는 방법. 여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자면, 아까 전에 시청자분들과 한번 정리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하루에 얼마나 수정을 얻는지 거기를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 1일 과제, 마블 퓨처 파이트를 하다 보면 우리가 매일매일 하는 숙제 있지 않습니까? 요런 거. 1일 차원의 주인, 요런 거, 요건 1일이 아니지만, 예, 요런 걸 하다 보면은 어떤 거를 얻을 수 있냐면, 1일 과제, 여기서 수정 25개, 요걸 얻을 수 있어요. 근데 요 숙제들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소 연구, 뭐 월드보스 클리어 1회, 연합, 뭐 얼라이언스 배틀 일반 모드 참여예요. 클리어 아니면 참여, 뭐 거대보스 레이드 클리어 1회, 이건 좀 빡세긴 하겠다. 하지만 뭐 버스 타면 되겠죠. 그 외적으로 멀티버스 인베이전 뭐 15만 점 이상 획득, 어렵지 않아요. 예, 참여만 하면 다 얻을 수 있어서 여기서 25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게 첫 번째. 주간 과제. 이 주간 과제가 뭐냐? 이거를 계속 주간에 끊임없이 잘 하다 보면 여기 보이시죠? 30개. 요 게이지가 다 차면서 매주 30개의 수정을 얻을 수가 있다. 그렇게 해서 주간별로 30개를 얻을 수 있고, 초보분들이 가장 얻기 쉬운 방법, 캐릭터 키우기. 이것이 뭐냐? 레벨 50, 60, 70, 80에 각각 레벨마다 수정을 얻을 수 있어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꽤 있어서 가급적이면 캐릭터들을 자주 키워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요, 이게 캐릭터를 눌러보시면은 50레벨 달성 때 수정 20개, 그리고 메두사 60레벨 달성 때 40개, 거기에 70레벨 달성 때 60개, 이런 식으로 해서 얻을 수 있고, 80레벨 달성하면 또 80개를 주니까 여기에서 만약에 내가 티어 4까지 쫙 키운다고 하면은 총 200개 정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랭킹 배틀이 있는데 이 랭킹 배틀에 대해서 좀 모르시는 분들이 또 계세요. 그래서 이제 뭐 업데이트 할 때마다 생기는 건데, 요거 그냥 일단 참여라도 하십시오. 참여라도 하셔갖고 얻으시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순위권 보상 목록이라고 돼 있죠. 제일 내가 진짜 개 뉴비다, 개 초보다 라고 하셔도 51%에서 100% 여기에 들어가도 수정 40개를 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대충 해도 2%에서 10% 되니까 수정 100개를 얻을 수 있고, 참여만 하셔도 40개는 먹을 수 있다. 그래서 최소 40개 얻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다음 캐릭터 랭킹, 이건 잘 기억이 안 나서 제가 남기진 않았는데, 이게 뭐냐면 캐릭터마들마다 이제 랭킹이 존재하죠. 이런 식으로 마일즈 모랄레스 누르면은 제가 몇 단계인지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성장 레벨, 여기 보면 순위가 보이죠? 여기에 따라서 차등으로 그 달마다 좀 대상이 다르긴 한데 그 달에 선정되는 캐릭터의 내 랭킹에 관련돼서 보상을 주니까 요것도 참고하시면 좋은데 몇 개를 주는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납니다. 거기다 좀비 서바이벌, 이것도 귀찮아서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도 잘 안 하긴 해요. 좀비 서바이벌은 요번에 개편에 대해서 좀 이제 자동으로 바뀌게 됐기 때문에 조금 하기가 쉽습니다. 근데 거짓말하지마! 어딨어! 라고 얘기하지만 여기 보시면은 1인 이상 생존한 상태로 클리어하면 10개, 그리고 주간에 좀비 1000회 처치, 이게 주간에 20개 정도 먹을 수 있거든요. 굉장히 짜치죠. <laughs> 짜치긴 하지만 수정 20개, 수정 20개까지 얻을 수 있다, 주간에. 그리고 팀 배틀 아레나, 타임라인 배틀, 아더월드, 요 PVP도 계급별로 등급마다 보상이 달라요. 이거 매주 주진 않고 아마 시즌마다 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걸 정확히 기억이 안 나서 그냥 써놓기만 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한 달 출석 보상으로 600개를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들은 다들 알고 계실 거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출석을 하셔도 이 출석 보상에서 600개의 수정을 타먹을 수 있다. 월간 출석 여기서 타먹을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외적으로 이제 나머지들 보면은, 자, 계산을 한번 해보죠. 만약 600개가 맞다면 한 달 출석 600개가 맞고 여기 있는 정보 외에도 분명히 있을 건데 놓칠 수 있는 것도 있습니다. 제가 놓친 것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가만히 있어서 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한 주 열심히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얻을 수가 있는데, 전체적으로 이제 PVP 빼고 한 달 동안 열심히 모은다고 하면 1540개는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다라는 거. 그 외적으로 이제 PVP 뭐 나머지 뭐 랭킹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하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숙제만 열심히 하고 출석만 열심히 하면 기본 1540개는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비자금을 지른다 하면 2480개 정도 얻을 수 있지 않습니까? 비자금이 무엇이냐? 한 달 정도 상품인데 이 매일매일 혜택에서 이 토니 스타크의 비자금 2680개, 아 2480개가 아니에요. 2680개네요. 2680개. 요걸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비자금 효율이 압도적으로 좋을 수밖에 없다. 우리가 개 난리치고 숙제 열심히 하고 출석 열심히 하는 것보다 비자금 이거 6,000원짜리 사는 게, 뭐 정확히 하면 6,600원인가? 거의 한 7,000원 되죠. 네, 7,000원 값어치가 훨씬 수정을 많이 받는다. 그래서 이 게임을 가급적이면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비자금 사세요. 이것만큼 넷마블 엿먹이기 좋은 상품이 없다. 비자금으로 혼내주자! 네, 이거를 장려하고 싶군요. 비자금으로 혼내주세요. 그래서 비자금을 꼭 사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이제 비자금까지 사게 되면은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수익을 좀 계산을 해보면 대략적으로 얼마냐? 1540 플러스 4020, 5500, 5560개 플러스 알파의 수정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계산하시면 될 것 같고요. 굳이 제가 요걸 하는 거는 좀 가끔씩 이제 수정 얼마나 먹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어서 정리를 해봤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여기 있는 정보가 무조건 맞는 건 아니지만 제가 빠진 것도 있습니다. 빠진 거는 제가 미리 사전조사를 미흡하게 해서 생긴 문제니 너그럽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거보다 뭐 잘못된 정보 같은 경우는 이거보다 더 많이 얻을 수 있는데 빼놓은 경우가 더 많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저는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우리가 그렇게 해서 <laughs> 1560개 정도? 우리 1560개 정도 얻는다고 했잖아요. 한 달 동안. 그래봤자 한정판 유니폼 하나 못 산다. <laughs> 비자금 없으면 한정판 유니폼도 못 사는 이런 생태계라서 저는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이제는 마블 퓨처파이트 수정을 얻을 수 있는, 무료로 얻을 수 있는 컨텐츠가 더 많아져야 된다. 우리 예를 들어서 뭐 한정판 유니폼은 그 1750 수정이지 않습니까? 아무리 열심히 하고 뭐 플러스 알파적인 거를 빼고 얘기했다지만 1560개는 좀 모자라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과금, 뭐 비자금을 안 지르건, 뭐 좀 있으면 또 블랙 프라이데이에 1년짜리 비자금 있죠? 이것도 꼭 사야 되는데, 1년짜리 비자금 플러스 뭐 일반 비자금, 이게 없으면 이제 한정판 유니폼 못 사는 이런 안타까움도 있고, 게임 자체가 이제 유니폼의 유무로 게임을 지속할지 안 할지 이게 결정되는 사안까지 왔어요. 그래서 이제는 좀 편해져야 된다. 화까지 다 해달라는 건 아니지만 획득하는 수정의 개수가 좀 더 많아져야 된다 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비자금 가격도 올리고 뭐 상점 패키지 가격도 많이 올렸잖아요. 그만큼 획득할 수 있는 무료 재화가 많아져야 된다고 봅니다. 뭐 분명 많이 늘리긴 했어요. 하지만 쥐똥만큼 올렸다. 너무 가격 올린 거에 대비해서 우리가 획득할 수 있는 무료 재화가 너무 적다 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 여성 한정판은 어떻죠? 여성 한정판 지금 거의 뭐 한 4만원대 아닙니까? 이게 말이 돼요? 예? 솔직히 말해서 요번에 여자 뭐 메두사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좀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엠마 프로스트 이게 한정판 값 4만원 값 합니까? 이제 다리 병신은 이제 다리에서 이제 잘 보세요. 아직까지 다리에서 피나. 아직까지. 예? 아직까지 보이시죠? 다리에서 피나는 거. 이제 걷는 것만 패치했을 뿐 여전히 다리 찐빠난 거 고치지도 않았어요. 예? 그렇다고 해서 능력이 뭐 엄청나게 좋아서 지금 메타를 장악하고 이 정도 수준 아니잖아요. 아직까지도 아닌데, 예? 이걸 4만원 주고 지금 봐봐. 지금 막 들썩들썩 하는 거 보세요. 여기 피나갖고. 아직 봉합도 안 됐어, 얘가. 예? 이런 거 4만원 주고 사라고 하는데 이게 맞습니까? 예? 지금 허벅지 라인 이게 2단 분리되어 있는 게 맞아요?
예? 능력도 별론데 이걸 4만원 주고 팔고 있다. 지금 머리 지금 락스물에 넣었다 빼지 않은 이상, 정신이 꺾어지지 않은 이상 이렇게 서비스하는 게임사가 세상 천지에 없다. 지금 마블 라이벌즈만 보십시오. 개새끈빠끈한 루나 스노우 같은 유니폼도 한정판이고 수영복인데 노출 대비 이쁘고 궁극기 이펙트도 바뀌고 내가 원하는 색상 입히고 다 하는데도 9,900원도 안 해. 맞아요? 이게 지금 현재 지금 넷마블의 위치입니다. 좀 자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갑자기 좀 삼천포로 빠졌는데 오늘은 좀 얻을 수 있는 수정 재화를 알아봤고, 지금 마블 퓨처 파이트의 수정의 가치가 좀 이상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릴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